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대장항문지킴이 중앙항외과입니다. 변비로 고생해보신 분들은 변비가 얼마나 괴로운 건지 잘 아실 텐데요. 변비는 평상시 먹는 것만 잘 조절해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변비 탈출을 위한 건강한 먹거리, 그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어야 잘 쌉니다. 변비 치료에는 음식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식이섬유, 저자극식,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한다면 편안한 배변을 할 수 있는데요. 술, 커피, 담배 등 자극적인 것들과 과민한 음식들을 섭취하면 변이 물러 잔변감이 느껴지므로 배변 후 시원하지 않습니다. 또한 식사량이 적고 저식이섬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지 않으면 변이 단단해져서 배변이 어렵습니다. 변비 탈출을 위한 첫 번째 건강한 먹거리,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란 소화되지 않아 장내 남아서 변을 형성하고 발효되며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물질입니다. 야채나 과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로 챙겨야 할 것은 유산균입니다. 유산균은 건강한 장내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흔히 말하는 유익균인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이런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혈당 및 신진대사 조절, 면역체계 조절 및 방어, 내분비계 역할과 필수 비타민 생성에 도움을 주는 유익균은 나이가 들수록 적어진다고 하네요. 바로 유산균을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배변에 좋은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나열해 볼 테니 집중해 주세요. 푸룬, 키위, 건대추, 밀감, 수박, 배, 무화과, 건포도, 미역, 다시마, 김, 한천, 톳, 참깨, 땅콩, 호두, 콩, 팥, 완두콩, 청국장, 비지, 콩가루, 보리, 현미, 열무, 배추, 무청, 시금치, 무말랭이, 상추, 우엉, 옥수수, 당근, 고추. 정말 많은 것들인데요. 쉽게 주변에서 구할 수 있고 평소 자주 먹는 것들이기도 합니다. 배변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어렵지 않죠? 일상생활에서 음식을 잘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변비를 개선할 수 있으나 만일 이런 노력으로도 나아지지 않는다면 중앙항외과를 찾아오세요. 중앙항외과에서는 바이오피드백 치료와 운동 처방은 물론 식이교육도 정기적으로 진행하여 보다 효과적으로 변비에서 탈출하실 수 있도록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굿동하세요.